오늘 우리가 읽은 사무엘하 18장 말씀에서는 다윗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가슴 아픈 사건이 등장합니다. 그것은 압살롬의 죽음이었습니다. 바로 이 사건에서 우리는 아버지 다윗의 고민과 고뇌를 볼 수 있습니다. 압살롬을 칠 때 그는 너그러이 대우하라라는 명령에서 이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기 사무엘하 18장에서 중요한 이야기는 압살롬의 죽음인데 이를 중심으로 다윗의 정신적인 고뇌와 혼란함이 그 중심 주제입니다. 그러면 오늘 주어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사실을 한번 짚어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오늘 벌어진 다윗과 압살롬의 전쟁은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도하신 전쟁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호수아 10장 11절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 가나안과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이적을 베푸셔서 자연현상으로 여호수아를 도와 큰 승리를 이끄셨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여호수아의 전쟁의 승리는 여호수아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업적임을 알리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 8절에서도 그와 비슷한 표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땅에서 사면으로 퍼져 싸웠으므로 그날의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많았더라. 여기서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자연 현상을 들어 쓰셔서 다윗을 도와 승리하게 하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전쟁 역시 여호와 하나님께서 도우셨고 승리하게 하신 일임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의 승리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결과였습니다. 게다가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친히 계획하신 것이었습니다. 왜요? 이미 하나님께서는 압살롬을 죽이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무엘하 17장 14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압살롬이 자신의 책사였던 아히도벨의 귀를 기울이지 않고 다윗 측에 보낸 스파이, 이 후새의 말에 더 귀를 기울이게 한 것은 그가 선택한 것 같지만요, 그 위에는 하나님께서 압살롬을 치시고자 하는 계획과 작정이 있으셨습니다. 그럼 이쯤에서 질문이 나올 것입니다. 그러면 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압살롬을 죽이시기로 작정하셨을까요? 그것은 그가 죽은 모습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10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한 사람이 보고 요압에게 알려 이르되 내가 보니 압살롬이 상수리 나무에 달렸더이다 하니. 여기서 달렸다라고 하는 동사는 신명기 21장 23절에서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임을 가리킬 때 쓰는 단어였습니다. 하나님께 범법한 죄인이 당할 저주의 형벌이 바로 나무에 달려 죽는 것입니다. 이를 보면 본문에서는 압살롬에게 율법상 범법했을 때 당하는 율법의 저주가 그에게 임하는 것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압살롬은 율법을 대놓고 어김으로 하나님께 율법의 저주를 자초한 사람이었습니다. 먼저는 아버지를 공경하지 않고 오히려 완악하고 패역하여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고 부모에게 반기를 들었습니다. 압살롬은 아비를 거슬러 반역하는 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패역하고 완악하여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는 아들은 돌로 쳐 죽여야 했습니다. 그리고 레위기 율법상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반드시 죽여야 했습니다. 압살롬은 반역한 이후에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아버지의 후궁들과 강제로 동침하는 것이었습니다. 고대 근동시대의 쿠데타로 왕위를 올랐을 때는요, 하는 일 가운데 하나가 이전 왕의 아내들을 강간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왕권을 강화하는 차원에서 행해지던 전략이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이전 왕의 왕권이 자신에게 완전히 넘어왔음을 확증하는 것이었습니다. 압살롬 역시 당대의 방법대로 전략을 행한 것 같지만요, 이 행위는 이방인들의 행위였고 율법에 반하는, 율법에 도전하는 행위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범하여 땅을 더럽힌 압살롬을 응당 저주하셔야 하셨고 또한 처벌하셔야 했습니다. 압살롬은 하나님께 범법함으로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시체 위에 돌 무더기를 쌓아 아간처럼 죽게 하였습니다. 가정묘에 함께 매장되지 못하고 광야에서 아간처럼 돌무더기 무덤 신세가 된 것은 그가 범법하여 살아온 자들에게 합당한 처벌을 그가 받은 것이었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압살롬의 죽음은 곧 다윗 군대의 승리였습니다. 적장의 죽음은 곧 적들의 와해를 의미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사실은 다윗에게는 근심이었고 후회스러운 것이었습니다. 모두가 승리를 즐기듯이 다윗은 승리를 만끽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의 전쟁은 다윗에게 이겨도 이긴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이기고도 평생 자식을 가슴에 묻고 가슴 아파하는 고통 속에 그가 살아가야 했습니다. 이것은 승리하고도 또한 왕위를 되찾고도 슬퍼해야 하는 역설적인 승리였고 우울한 승리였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왜 다윗에게 이런 비극적이고 역설적인 일이 일어나야 했을까요? 사실 오늘 이러한 비극의 사태는 하나님께서 이미 예고하신 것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밧세바 간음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보시면 다윗의 집안의 칼이 다윗의 집안에 영영 떠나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은 다윗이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우리아의 아내를 강제로 강탈하고 이를 덮기 위해 칼로 우리아를 전장에서 죽인 결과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재앙을 내린 결과가 바로 오늘 이 비극적이고도 우울한 승리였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질문하게 됩니다. 누가 압살롬을 죽였을까요?
물론 1차적으로는요, 요압이 죽였습니다. 하지만 그 배후에는 하나님께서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범죄로 말미암아 일어나게 하신 비극의 절정이 바로 오늘의 이 사건이었습니다. 오늘의 이 사건은 범법한 압살롬에게 하나님께서 공의의 심판을 내리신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범죄 때문에 이 범법자 압살롬을 치시되 아버지였던 다윗을 들어 치셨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세우시면서도 다윗의 왕위를 지켜주셨으나 자신의 손으로 자식을 앞세우는 비극을 다윗에게 슬픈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승리 앞에서 기쁨 대신에 통곡의 눈물을 쏟도록 하셨습니다. 밧세바 범죄 사건으로 인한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징계는 이렇게 아주 단호하고 엄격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죄의 경각심을 좀 가져야 할 절실함을 얻게 됩니다. 죄에 대한 쓴 열매는 철저하게 자신의 몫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용서하시나 죄의 쓴 열매는 먹도록 하십니다. 여기에서 다윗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이라고 할지라도 죄에 대해서는 아주 혹독하셨습니다. 속된 표현으로 국물도 없었습니다. 우리는 그만큼 죄에 대한 경각심을 가져야 됩니다. 놓치기 쉬운 아주 작은 죄에도 아주 민감하게 해야 되고요. 죄를 아주 싫어해야 됩니다. 남에게는 관대하지만 자기 자신에게는 냉혹할 정도로 아주 엄격하셔야 됩니다. 무엇에 대해서요? 죄에 대해서 아주 엄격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청교도의 황태자 존 오웬은요, 신자는 죄 죽이는 일을 의무로 삼아야 함을 역설합니다. 영적으로 민감해져서 죄 범하기를 두려워하고 죄 죽이는 데 열심을 내야 됩니다. 만일 죄에 둔감하고 죄를 적극적으로 반대하지 않는 사람은 죄에 대해 날마다 죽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죄와 타협한 자이고요, 욕망에 타협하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가능한 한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우리 안에 내재하는 잔존하는 죄를 죽이기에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혹시나 우리 가운데의 직분과 연수에 상관이 없이 신앙생활의 기쁨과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분이 계십니까? 그 사람은 믿는다고 하면서도 죄 죽이기에 적극적이지 못함으로 영혼이 어두워져서 은혜 가운데의 성장을 방해받고 있는 사람입니다. 믿기는 하지만 진정한 평화를 누리지 못하는 불행한 신자의 삶을 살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권면드리고 싶은 것은요, 우리가 죄에 대해서 민감하고 죄 죽이기를 힘쓰되 더욱 중요한 것은 성령을 더욱더 의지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죄 죽이는 역사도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성령의 사역이기 때문입니다. 교부 테르툴리아누스가 말하듯이 자기를 대신해 일하시도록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온전히 그분의 기뻐하신 뜻을 이루도록 기쁘게 내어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온전히 성령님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할 때에 우리는 신앙생활의 기쁨과 은혜의 공급이 막히지 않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죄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시고 여전히 우리 안에 잔존하는 죄의 세력과 싸우기에 힘쓰시고 이 모든 것 위에 성령을 온전히 의지하고 성령께 내어 맡김으로 승리와 은혜의 기쁨으로 충만한 신앙생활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감사합니다.